중국 전설 속에 상상의 동물로 탐이라고 하는 동물이 있습니다. 이 탐이라는 이름은 탐할 탐자입니다. 탐욕할 때, 그리고 식탐할 때 그 탐입니다. 이 탐이라는 이름을 가진 동물은 이 용의 아홉 자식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용의 머리와 개의 몸, 소의 발굽, 원숭이의 꼬리, 뱀의 비늘을 가진 그런 형상이라고 합니다. 이 짐승은 그 이름대로 만족을 모르는 탐욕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앞에 있으면 입에 쳐놓고 봅니다. 이 짐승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먹어치우다가 세상에 이제 계속해서 먹어치우다 보니까 세상에 이제 아무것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세상에 남아있는 것, 자기 자신, 그 자신도 이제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먹어버리고 자멸하고 맙니다. 인간의 탐욕을 경계하라는 우화입니다. 인간은 참으로 만족을 모르는 동물입니다. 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자유로부터의 도피라는 책에서 인간의 탐욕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은 항상 만족에 도달하지 못하고 끝까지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무한한 노력 속에서 개인을 탕진시키는 바닥 없는 항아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닥 없는 항아리. 어, 그는 이것으로 인간의 탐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것이 인간의 탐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빌립보서 말씀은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바울이 옥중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어, 바울은 당시 감옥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어, 감옥에 갇힌 것은 범죄를 저질러서가 아닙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다 어, 그 가운데 그 사회와 충돌을 일으켰기 때문에 어, 그는 그 죄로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감옥은 가혹한 곳입니다. 어, 지금의 시대는 이 범죄자들의 인권도 존중합니다. 그래서 이 범죄자들도 교도소 안에서 충분히 살 수 있게끔, 인간답게 살 수 있게끔 해줍니다. 옷을 주고 또 따뜻한 덮을 것들을 주고 또 때마다 시간마다 먹을 것을 주고 또 어, 뭐 햇빛을 쬐는 시간을 주고 운동을 하는 시간을 주고 그렇게 범죄자들의 인권을 존중해 줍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살던 당시의 감옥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 이곳은 인권이 없는 곳입니다. 아, 이곳은 사람을 가둬주고 어, 심지어는 먹을 것조차 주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만약에 밖에 있는 사람들, 뭐 가족이나 친지들이 먹을 것을 감옥에 공급해주지 않는다면 그냥 감옥에서 굶주리다가 죽어야 하는, 예, 그런 곳이 당시의 감옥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에게 어, 바울이 쓸 것을 갖고 오게 됩니다. 에바브로디도 편을 통해서 바울에게 지원금을 보낸 것입니다. 어, 빌립보서 곳곳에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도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뜨거운 사랑을 표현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여러분, 그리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여러분, 이렇게 여러 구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사랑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특별히 사랑을 표현한 것이 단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이 돈을 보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기뻐한 것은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 이 복음의 일에 그들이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유럽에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의 유럽 선교의 첫 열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 선교의 첫 열매로서 바울을 후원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이 빌립보 교인들은 이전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방에서 이제 지역에서 선교를 할 때 두 번이나 그 쓸 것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했을 때 아마 육 개월을 넘지 않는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 시간에도 이들이 두 번이나, 이 짧은 시간에도 이들이 두 번이나 그렇게 후원을 한 것입니다. 이렇듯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후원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넉넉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돈이 많은 교회였지만 이 빌립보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 교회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도 이 바울을 도왔던 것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바울의 그 일, 하나님의 일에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이들의 그 동참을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보내준 헌금을 또한 소중히 사용했습니다. 어, 바울은 여기서 어, 결코 물질로 인해 지금 자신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기본적으로 자비량 선교를 했습니다. 천막 짓는 일을 하면서 바울은 돈을 벌면서 선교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비량으로 선교하는 것이 언제나 넉넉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보내준 후원금을 또 감사히 받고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바울은 이것을 또 사용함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어, 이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것이 돈 때문에 그렇게 한다, 그렇게 오해, 오해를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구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어, 이 후원금을, 선교 후원금을 굉장히 조심하게 어, 또 사용했던 것입니다. 어, 바울은 왜냐하면 이 복음을 순수하게 전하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제 바울이 살던 고대 사회에서는 이곳 저곳을 떠돌면서 가르침을 전하는 그런 철학자들 아니면 교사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철학의 사상을 전해주고 가르침을 전해주고는 사람들로부터 돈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아, 바울은 자신이 이제 그런 사람으로 비춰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그리고 그 복음을 듣는 그 사람들을 위해 내가 일하고 있다. 바울은 그것을 증명하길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전하는 복음의 진정성을 해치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 돈을 받는 일, 이 후원금을 받는 일에 조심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오늘 어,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하며 배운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족, 스스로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외부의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어떤 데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만족, 자족이라는 용어는 이제 당시 성행했던 스토아 철학의 용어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이 스토아 철학자들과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 복음과 그리고 그들의 철학을 놓고 바울은 그 사람들과 논쟁을 벌일 만큼 이 헬라 철학, 그리스 철학에 정통했습니다. 이 스토아 철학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들은 이제 외부의 환경, 우리의 외부의 환경은 너무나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 그것에 집중해야 된다. 어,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외부의 환경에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 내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 우리의 이성으로, 그리고 우리의 의지로 이 외부의 환경들을 극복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는 부동심을 유지해야 한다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어, 그러나 바울이 배운 것이 이 스토아 철학입니까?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배웠다고 하는 것은 스토아 철학이 아닙니다. 어, 십삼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러니까 스스로의 내면의 힘으로, 어떤 이성으로, 어떤 지성으로, 그리고 의지로 이 모든 환경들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처한 이 모든 환경들을 나는 극복하고 또한 자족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스토아 철학이 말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내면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의지한 것은 오직 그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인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이든 만족하고 충만하고 풍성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 장 말씀 중에 주 안에 또 그리스도 안에 라는 말이 어디 어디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우리 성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칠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그리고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리고 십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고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여덟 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어, 이런 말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경을 통독하고 일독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것입니다. 저희 지금 이제, 어, 삼천독을 이제 넘었나요? 예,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어, 교회에서 이제 성경 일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성경을 읽다 보시면 성경의 특정 단어들이 눈에 들어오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단어들을 뭐 형광펜 같은 걸로 색칠을 칠하시든지 아니면 동그라미를 치시든지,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또 성경의 또 새로운 맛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어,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빨리 읽어서 일독해야지, 어, 이렇게 읽지 마시고 성경을 한번 찬찬히 잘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성경이 새롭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이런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상황에서도 이 자족하고 그리고 그가 풍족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 그가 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의 상황은 좋지 못했습니다. 배고프고 춥고 그리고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우리가 바울의, 바울의 이 옥중서신을 읽어보면 어, 이 옥중서신의 어떤 비관적인 분위기, 비판적인 분위기, 그런 뭐 어떤 참담한 분위기, 그런 처참한 분위기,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서신을 읽다 보면 오히려 희망차고 어떤 소망에 가득 찬, 예, 그런 본문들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 바울은 이 감옥 안에서도 예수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풍족하게 그 안에서도 그 풍족함을 누렸고 또 그 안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 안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배부르든지 배고프든지 풍부하든지 궁핍하든지 바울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외부의 상황이 어떻든지 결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바울은 아무것도 없는 그 감옥에서도 풍족함을 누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불만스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불평이 터져 나오고 원망이 터져 나오는 때가 참 많습니다. 아, 좀 더 넉넉하면 좋겠는데, 좀 더 돈이 많으면 좋겠는데, 좀 더 풍족하면 좋겠는데, 좀 더 큰 집에 살면 좋겠는데, 좀 더 큰 차가 있으면 좋겠는데, 더 좋은 것, 더 비싼 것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가진다고 해서 우리가 또한 만족하고 풍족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가지면 더 좋고 더 큰 것을 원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에게 결코 만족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만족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채워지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샘솟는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너그러우신 주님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세상이 결코 채워줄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변함없이 우리에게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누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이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눈을 빼앗기고 우리가 세상에 집중하다 보면 이것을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것, 우리에게 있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부터 그 풍족함을 누리길 원합니다.
어, 오늘도 여기 이렇게 어, 우리 권사님께서 컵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제 항상 이제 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신데 어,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이제 채우기 위해 살아갑니다. 어, 자기 것을 이제 채워가면서 채워가면서 그렇게 어, 채워가는데, 제가 아까 전에 에리히 프롬의 이야기를 했듯이 암만 채워도 이것은 채워지지 않는 바닥 없는 항아리와 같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스토아 철학자들 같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채우지 않고 오히려 비우며 살아갑니다. 불교 사상에도 공사상을 이야기하며 무소유를 이야기하며 끊임없이 이 잔을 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비우고 비우고 비워도 욕심은 끊임없이 차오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빈잔을 하나님께서는 충만히 채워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풍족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기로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의 충만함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만족함을 모른 채 세상의 것만을 채우며 살려했던 제약된 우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통해 풍성하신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충만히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이 충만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동행하심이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확신하는 우리 춘천성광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복음이 증거되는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